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행사 취지에 대해서는 우리 일단 그 오늘의 주인공이신 베스트 원장님을 모시고 먼저 어, 개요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도호 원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그 굉장히 뜻깊은 날인데요. 첫째는 우리 그 모닥불 회장님, 그 다음에 우리 그 어울림 그 안수철 회장님, 그리고 한누리 그 이대호 회장님, 그리고 어 우리 엇박을 총괄하고 계시는 우리 헨토철 회장님, 이렇게 이렇게 어 봄맞이 대축제를 맞이하여 이렇게 모시고 저희 가게에서 그 새롭게 사실은 단장을 했습니다.
그냥 뻘로 이렇게 올라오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입구부터 시작해가지고 들어오는 여기까지 사실은 요번에 그 산뜻하게 이렇게 리모델링을 했는데요. 어, 어, 오늘 이렇게 모임의 취지는 다른 것이 아니고 우리 이제 전국에 그 좀 많은 군소 단체들이 있는데 뜻있는 행님들을 모시고, 예, 우리 마니아들이나 일선에서 고생하고 계시는 원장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어, 한마음으로 화합하자는 어떤 차원에서 이렇게 회장님들의 이렇게 회장님들을 회장님들을 모시고 이렇게 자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더 뜻깊은 자리니까 오늘 처음부터 끝나는 시간까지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행사를 준비하기까지는 많은 그 주최 측에서 고생을 하시겠죠. 우리 도 원장님 입구단장 하는 거 오늘 음식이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 그 하영, 하현경 원장님과 또 우리 선배님 인숙 선생님, 선배님하고 또 우리 미정 씨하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오늘 사회를 맡은 좀 부족하지만 못하는 킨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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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부터 이제 제가 오신 순서대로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그 요 인테리어에 많은 도움을 주신 유인철 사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유인철 사장님. 항상 제가 존경한다는 우리 어울림의, 어울림의 안수철 회장님 인사 올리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은 또 이렇게 바늘과 실과 가듯이 꼭 같이 다니시는 분이 계시죠. 전북 익산, 전북 익산? 예, 정진곤 부회장님 항상 이 어려운 자리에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그 옆에 계시는 어, 저도 오늘 처음 알았네요. 어울림의 유동열 사무총장님. 오늘 연임들이 많이 부족하신데 굉장히 리듬이 좋으신 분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어, 저하고 또 인연이 있습니다. 우리 그 영천의 박지원 원장님의 이제 그 문화생으로 계시다가 또 이 춤이 너무 좋아서 춤을 사랑해서 어, 그 뭐랄까 모닥불 이 회, 아, 삼 회 회장님 되신다, 그죠? 삼 회 회장님, 그죠? 삼 회 회장님으로 정만간 회장님 인사 올리겠습니다.
아, 참으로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춤에도 늦게 입문하셨고 부부, 부부가 하시는데 학원에 도움도 많이 주시고 또 모닥불 해밀이라는 그, 그게 또 대표로 계시고 좋은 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사업도 계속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순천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순천에서 오신 우리 초심 원장님 산하 아, 여덟 분, 아홉 분이 오셨습니다. 네. 자, 초심 원장님, 땅콩 원장님, 김방원 선생님. 다음은 아까 보이시던데 강남에 우리 백운일 동호회장님 안 보이시네요. 네, 담배 피러 갔답니다. 박수 한번 크게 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멀리서 축전을 보내주신 김현일 원장님 축전을 보내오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엇박 홍보대사이신 사상태끼님, 예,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대구의 지대박 전국 생체 생활체육대 어, 사무처장이신 지대박 원장님과 아, 그님이, 그녀가 오셨습니다. 네. 음. 다음은 김해의, 김해의 김, 이재훈 회장님. 이재훈 회장님 어디 계신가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울산의 한누리 아마 임원으로 계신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들어오십시오. 아, 이대호, 이대호 회장님. 네. 그래서 줄란방 입으셨네요. 네. 그 다음은 어, 타 학원의 김지송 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민상필 원장님. 예. 아, 우리 각기철 원장님. 예. 아, 스포, 네. 스포츠 학원 하시는 그 부인을 또 이렇게 또 파트너로 모셔가지고 또 이렇게 열심히 몇 년을 지금 보기 좋게 하고 있습니다. 큰 박수 오래오래 가세요. 네. 자, 항상 행사에서 인사를 해주시는 분이 계시죠. 어울림 회장으로 계신 안수철 회장님을 모시고 오늘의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하지 마시고 조금 길게 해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에, 오늘 저 한우리 그 뭐 창립 중이 된다는데 대단히 그 축하드리면서 오늘 또 날씨도 많이 좋고 그렇습니다. 오늘 사람도 많이 모여 재밌게 놀고 가시는데 안전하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멀리서 오신 우리 정만간 모닥불 패밀리 회장님의 또 말씀을 들어봐야 되겠죠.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 모닥불 패밀리클럽 회장 정만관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행사가 원래는 지난주에 잡힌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지난주에 우리가 전국 모닥불 패밀리클럽이 축제를 하는 바람에 오늘 이도 원장님이 한 주를 밀어가지고 오늘 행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그 이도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들에게 어, 그 날짜를 밀어주셔서 우리 모닥불을 다시 또 축하해 주러 와주고 해서 다시 한번 우리 모닥불 회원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오늘 오신 많은 분들 즐겁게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축사 감사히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 샘물이 되어달라고 나는 자기 버리게요. 영원히 참겨 있겠다고. 그러나 덮었는 사랑 이별의 아침만이 씁쓸한 술잔에 담겨 나를 이해하네요. 예수 그대와 나의 사랑은 자꾸만 식어가는데 뜨겁던 우리 천천히 삶이 식어가는데 우리는 말을 잊었네. 할 말은 서로 많은데 마시는 것도 잊었네. 한숨은 타고 있는데 그렇게도 뜨거웠는데 그렇게도 행복했는데 무슨 잘못으로 이렇게 싸늘하게 식어버렸나. 이제는 식은 천천히 이별은 다시 마시고 조용히 일어서야지. 눈물을 보이기 전에 으쌰. 그렇게도 뜨거웠는데 그렇게도 행복했는데 무슨 잘못으로 이렇게 싸늘하게 식어버렸나. 이제는 식은 천천히 이별은 다시 마시고 조용히 일어서야지. 눈물을 보이기 전에.